안녕하세요, 니브입니다. 오늘은 날아오르는 유성 성유물의 스토리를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스토리에서는 이나즈마에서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야에 사쿠라 캐릭터가 등장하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야에 사쿠라에 대해 다루었지만 유성 성유물 스토리에서도 사쿠라의 흔적이 보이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기본적으로 사쿠라는 붕괴에서 등장하는 캐릭터이며 나루카미 신사의 무녀이자 야에 출판사의 편집장입니다. 이런 사쿠라는 토끼귀를 가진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여우귀라고 하네요. 붕괴 스토리를 보면 사쿠라의 모티브는 토끼가 아닌 여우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을 기억해두고 유성 스토리를 보겠습니다. 유성 성유물인 여름축제의 끝, 시계, 물풍선에서의 스토리 도입부는 이나즈마의 기괴한 전설 중에는 사람이 아닌 존재와 만난 이야기가 있다 라고 시작하며 모두 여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름축제 때 부모님과 헤어진 남자아이는 길을 잃고 사당으로 가는 길 옆에 있는 새집 근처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여우 같은 눈을 가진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성은 아이에게 불꽃놀이를 함께 보며 놀자고 제안합니다. 여성과 함께 불꽃놀이를 보던 아이는 마지막에 여우 같은 눈망울을 가진 이 여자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됩니다. 그곳에는 그녀가 남긴 시들지 않은 꽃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이후 아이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여성을 잊게 됩니다. 십 년이 지나 소년이 된 아이는 좋아하는 소녀와 함께 사당길을 걷다가 발을 접지르게 됩니다. 소녀가 약을 가지러 간 사이에 바위에 앉아 쉬고 있었는데 가면을 쓴 아름다운 여성이 옆에 앉았습니다. 소년이 이 여성을 못 본 지는 십 년이 지났지만 전혀 늙지 않아 있었습니다. 여성은 소년에게 벌써 많이 컸다며 같이 불꽃놀이를 볼 것을 제안합니다. 함께 불꽃놀이를 보던 도중 여성은 다시 한번 홀연히 사라집니다. 여성이 있던 자리에는 가면만이 남아있는데 가면 뒷부분에는 불꽃놀이에 폭죽이 터질 때 떠나서 미안해. 이제는 다시는 볼 수 없겠지. 안녕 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소년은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아내의 임신을 축하하기 위해 신사의 예참을 가려던 중 어릴 때 만났던 여성과의 추억이 담긴 일곱 살 때의 물풍선, 열일곱 살 때의 여우가면, 그리고 시들지 않는 꽃을 챙겨가게 됩니다. 내심 그녀와 만나길 기대했던 이 남자는 산에 오르는 길에 그녀와 함께했던 추억의 길로 돌아갑니다. 그곳에서 흰 옷을 입은 그녀가 돌 위에 앉아있는 것을 발견하였으나 가까이 다가가 보니 여우 한 마리가 햇볕을 쬐고 있었고 남성이 다가가자 이 여우는 바로 도망갑니다. 그 자리에는 아주 오래된 표창만이 남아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이 남성이 만난 여우 눈을 가진 여성과 여우 한 마리는 당연히 동일 인물로 여겨지고 있으며 이 여우는 오랜 수명을 가진 인물로 확인됩니다. 만약 사쿠라가 바알의 오랜 친구가 되려면 당연히 수명도 마신들만큼 길어야 한다는 부분을 고려한다면 다들 이 이나즈마에 등장하는 여우는 야에 사쿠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야에 사쿠라가 이 여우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 야에 사쿠라는 바로 나루카미 신사의 무녀입니다. 이것이 왜 여우라고 생각되는지에 대한 근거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이번에 공개된 컨셉 아트에서 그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나루카미 신사의 컨셉 아트입니다. 예리하신 분들은 발견하셨겠지만 신사 뒤에 있는 나무를 보면 무언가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네, 바로 이 나무 모양이 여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나루카미 신사의 무녀인 야에 사쿠라가 여우를 모티브로 따왔음을 고려한다면 이 유성 성유물 스토리에서 등장하는 여우는 바로 야에 사쿠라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유성 성유물의 스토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스토리가 우리에게 많은 정보를 주진 않지만 이후 등장할 캐릭터인 야에 사쿠라에 대해 조금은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정보가 유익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